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clears throat> 제가 한마디 할까요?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초동교회 아멘. 성가 잘하셨고요. 성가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교인들 찬송 다 잘하시네요. 제가 <clears throat> 초동교회 오늘 홈커밍 때 저도 초동교회 가족이 한 사람이니까 열심히 왔는데, 제가 기억하는 초동교회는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딱 한 가지예요. 제가 신학교 들어오자마자 초동교회 왔거든요. 젊을 때. 그래서 신학과 신앙생활을 함께 하겠다 하고 첫 발을 디딘 곳이 이 초동교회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마음이 젊었어요. 나이도 젊었고 마음도 젊었고, 온 시간이 흘러서 제가 지금 은퇴했습니다. 근데 제 마음은 오늘 와서 딱 보니까 역시 초동교회 오면 젊어진다. 그리고 초동교회 오면 모든 것을 새로 시작한다. 그 봤더니 초동교회가 한 가족이고, 이 가족이요, 얼마나 큰 가족이냐면 찬양을 잘하는 가족. 누가 잘하라고 시켰나요? 알아서 잘하는 거예요. 이날 성가대도 그렇고 교인들도 그렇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가정. 제가 라틴말 하나 써보겠습니다. 초동교회는 뭐냐면 여러 교인들이 모인 가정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인이신 모임, 하나님의 가정. 그래서 우리 <clears throat> 라틴 말로요, 가정을 familia 이렇게 말합니다. Familia. 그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 뒤에다가 하나님의 Dei 그러면 Familia Dei 그러면 하나님의 가정. 하나님의 가정을 찾아봐라. 그럼 초동교회 오면 되죠. 여기 오면 하나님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으로 느끼고 서로 나눌 수 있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형제들이 함께 만나고, 여기 오면 우리의 목적은 그냥 초동교회만이 아니라 초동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나라로 매일같이 성장하는 희망, 꿈을 가지고 삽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초동교회는 하나님의 가정, 이곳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넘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초동교회 와서 예배 드리면서 여기가 하나님 나라로 계속 성장하고 하나님 나라 이기를 희망하고 소망하고 살아갑니다. 동의하시죠? 사도 바울 선생님이요, 우리보다 먼저 살았어요. 이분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모든 곳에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 하나님 나라를 희망하는 소망이 넘쳐나야 한다. 그곳에 하나님 나라의 주인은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게 임할 것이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자기 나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으로 갖는 겁니다. 자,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말씀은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 세 가지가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니라. 왜 제일이 사랑이냐면요, 하나님이 사랑이시니까. 믿음, 소망, 사랑 셋을 놓고요, 점수 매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심을 믿는 사람들이 초동교회 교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그 안에서 사는 사람들은 항상 천국을 마음속에 그리고 소망하며 삽니다. 그래서 초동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의 공동체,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고백하는 믿음의 공동체, 우리 하나님 나라가 매일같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꿈속에 바라고 매일같이 살아가는 소망의 공동체. 믿음, 소망, 사랑, 이 셋이 삼위일체로 함께 모인 것이 초동교회입니다. 제가요, 오늘 좀 시간이 좀 있어서 버스를 광화문에서 타고 여기서 창덕궁 앞에 내렸어요. 내려가지고 걷긴 걷는데 큰 길 보고 싶지 않아서 이 샛길로 이렇게 걸어왔습니다. 제가 죄송한 얘기 하나 드릴게요. 난생 처음 이 길을 걸어봤습니다. 이 동네가 있는지 알기만 했지 뭔지 몰랐어요. 옛날에 기억은 나긴 나는데 뭐 이상한 동네였잖아요. 오늘 아침에 걸어온대요. 아, 세상에 서울에 이런 것도 있나 생각했습니다. 벌써 외국인들이 꽉꽉 들어차기 시작하고요. 보는 곳마다 이게 인사동인가 이 생각을 했습니다. 보더니 인상보다 좋은 전통문화의 거리 인사동. 초동교회 옆이 이렇게 변할지는 몰랐습니다. 제가 축하드릴게요. 초동교회 여기 옮길 때 이걸 알고 여러분 옮기신 겁니다.
생각하세요? 옛날엔 종삼인 줄 알았죠? 지금 봤더니 그게 변해가지고 세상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문화 전통의 거리, 그 옆에 초동교회가 우뚝 딱 서 있더라고요. 내가 오면서 너무 고맙다. 근데 몰라서 너무 미안했다. 고향 오니까 이거 좀 아는 겁니다. 이거 고향에 못 왔으면 모르고 지나갈 뻔했어요. 이게 우리 초동교회 주는 또 하나의 지역적 또는 장소의 의미를 또 하나 주고 있구나. 초동교회는 이걸 통해서 이곳을 드나드는 모든 사람들에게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줘야 되겠다 생각하며 왔습니다. 예수님이요. 예수님이 전도하시고 하나님 나라 이야기하실 때 제자들이 이랬습니다. 아이들이 시끄럽게 오니까 야, 너들 좀 저리 비켜. 우리가 예수님 말씀 들어야 돼. 그때 예수님 뭐라고 하는지 아시죠? 마가복음 10장에 어린아이가 나한테 오는 거 막지 마라. 그 다음에 더 중요합니다. 나 예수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신 설교 말씀이 전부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예수 선교 전체예요. 예수 말씀대로 세워진 초동교회도 하나님 나라 교회, 하나님의 가족, 모든 말씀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떤 사람이 가느냐 하면 너희들이 막은 어린이가 가는 것이다. 어린이처럼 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못 간다. 제가 오늘 가족 여러분 부탁하겠습니다. 다 어린이 됩시다. 뭐 나이가 드셔도 상관없고요. 다 어린이 됩시다. 그럼 질문이 있잖아요. 어떻게 엄마 뱃속에 들어갑니까? 누가 들어가라고 그랬어요? 다시 태어나면 되죠. 어린이처럼 되지 않으면 무슨 말일까? 다시 생각합시다, 부모님들. 어린이는요, 예수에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어린이는 부모님을 어떻게 사느냐면 무조건 믿습니다. 계산해가지고 믿지 않습니다. 기분이 좋으면 믿고 싫으면 안 믿고, 아이들은 그러지 않습니다. 따져서 믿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을 분석도 안 합니다. 좋은지 나쁜지. 그냥 어린이는 무조건 부모하고 믿고 사는 겁니다. 어린이의 믿음은 따진 믿음이 아니고 수단으로 예수 믿듯이 수단으로 믿는 믿음도 아니고 그냥 어머님과 함께 믿음 속에서 살아갑니다. 예수님이 우리한테 말씀하신 게 뭐냐면요. 하나님 나라 되고 싶으면 사랑을 베푸신 하나님을 따져서 계산해서 믿지 마라.
좋은 일 하든지 헌신하든지 헌금하든지 계산해서 하지 말고 그냥 마음에 드는 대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그냥 하나님 믿어라. 그래서 계산이 없는 믿음이라는 것은요, 수단도 아니고 목적도 아니고 그냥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제가 부탁하겠습니다. 저도 반성을 많이 합니다. 저도 신학 좀 했다고 자꾸 뭘 따져요. 이론적으로 따지고 따지는데 하나님 나라는 따지는 믿음이 아니라 그냥 부모와 함께 믿고 살아가는 거. 그래서 믿음은 사는 겁니다. 믿음은 그냥 부모님에게 승부하듯이 함께 하는 거고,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따져서 구원해 주시지 않습니다. 그냥 용서하시고 사랑을 베푸십니다. 어린아이처럼 되라 하는 말은 그냥 하나님과 매일같이 함께 사십시오. 좀 순박해집시다. 좀 진실합시다. 좀 아이가 부모님을 상대하듯이 그냥 있는 그대로 하나님 믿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시는 사랑을 믿고 그 사랑을 나의 바탕으로 삼는 매일같이 그렇게 삽시다. 삶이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린아이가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믿는 삶, 그것이 천국 가는 길입니다. 초동교회는요, 하나님 보시기에 절대자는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 안에서 서로 의지하고 그냥 믿는, 계산하고 믿지 말고 순수하게 믿는 그런 공동체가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래서 초동교회 좋아합니다. 초동교회 따뜻해요, 원래. 그리고요, 이렇게 인심이 좋아요. 제가 제대로 말했지요. 그 초동교회 볼 때마다 참 따뜻하고 좋고, 그래서 초동교회가 사는 것은 초장이야. 푸른 초장. 그래서 초동교회 자존심 지켜가면서 믿음의 공동체 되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그냥 사는 게 아니고요. 꿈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그 나라를 가기 위해서 우리가 믿고 예수 믿는 거지, 하나님 나라 없는 예수를 왜 믿습니까? 하나님 나라 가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자문자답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옵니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갈 생각하지 말고 너희들한테 온 하나님 나라를 믿어라. 우리한테 온 하나님 나라는 누굽니까? 예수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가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나라가 우리한테 오셨습니다. 예수가 오셨습니다. 예수 말씀대로 살면 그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초동교회는 어떤 교회냐면 우리가 다 이 땅에서 떠나고 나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 나라는 죽음도 없고 눈물도 없고 곡하는 것도 없는 나라, 그 나라 다 가기를 원합니다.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그 나라는 죽은 다음에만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 나라를 맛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예수님 통해서 오셨으니까요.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인생이 뭐냐 물으면 뭐라고 답변할까? 아, 인생은 영원한 생명의 연습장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지금 영생 받기 연습하러 사십니까? 그래서 그렇게 오래 사세요? 30년, 40년, 80년 뭐를 이렇게 오래 연습하세요? 우리의 삶은요, 연습장이 아닙니다. 인생은 영생의 연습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시간은 영원한 시간의 연습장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으면 지금이 영생의 한 토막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지금이 하나님 나라의 한 부분입니다. 연습 아닙니다. 실제예요. 여러분 지금 엉터리 믿다가 이 다음에 영생의 나라 천만의 말씀. 지금을 제대로 믿는 사람이 영생을 차지합니다. 우리는 영생의 한 토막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행복하게 사세요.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딴 데가 찾지 마시고 여기서 찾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말씀 드리면서 어린이는 항상 주인인 아버지, 어머니가 말씀하신 나라를, 하나님 나라를 알고 희망을 가집니다. 희망이 없는 백성은 안 됩니다. 미래 희망을 품고 사세요. 믿음에 강한 사람은 미래 희망이 커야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메시지 하나 받았습니다. 얘기 드릴게요. 오늘 제가 설교 마치려고 합니다. 어느 70대 노인 양반인데 내일 생일을 앞두고 오늘 이빨이 나빠서 치과에 갔는데 겨우 운전해가지고 치과에 차를 섰는데 고치고 나와보니까 경찰관이 와가지고 딱지 떼는 거예요. 교통위반했다고. 그러니까 제발 좀 봐달라. 나이가 70이다. 잠깐이면 되는데 내일도 생일이고 좀 봐주라. 경찰은 안 됩니다. 법 지켜야 됩니다. 실가에 벌어지니까 사람들이 모여왔어요. 자, 이제 구경꾼들이 모여서 어떻게 하나 보자입니다. 젊은 아이는 아들 같은 나이에 이 딱지를 떼야 되겠고, 아버지는 제발 봐달라고 그러고, 때리는 게 옳습니까? 안 때리는 게 옳습니까? 사람들 말이 법은 지켜야지. 근데 그 너무, 너무, 너무하다, 그건.
근데 이 청년이 아이가요, 경찰 아이가 딱 들더니 아무 말도 안 하고 딱지를 떼는 거예요. 딱 떼가지고 딱지 됐습니다. 저는 법 집행합니다. 딱 떼고 가서 하고 빡 빼고 갔습니다. 이 아버지가 속상해가지고요, 딱지 받아들고 차에 딱 타고 얼마 뗀다 보자 하고 딱지를 딱 봤더니 생신을 축하합니다. 제가 그 얘기를 듣고요, 이런 생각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교통경찰은 법을 지켜야 되고 누구나 법을 지켜야 됩니다. 인정이 메마르면 안 되죠. 그때 이 아버지가 이걸 받아들고 참 고맙다 하면서 다시는 위반하지 말아야지. 법은요, 처벌도 목적이지만 재발하지 않게 예방하는 법이잖아요. 다시는 안 해야지. 훌륭한 딱지입니다. 이 청년 아이는요, 법이 사람을 위해서 있지 사람이 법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다. 예수의 말씀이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다. 제가 그 얘기를 보고요, 일상에서 주어지는 간단한 얘기인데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십니다. 이 교통경찰을 통해서 딱지는 떼마. 그러나 나는 너를 용서하고 사랑한다. 다시는 죄짓지 말라. 그래서 이 할아버지는 예수를 믿습니다. 죄진 거 반드시 딱지는 뗀다. 그러나 너를 저주하는다. 용서한다. 다시는 죄짓지 말고 하나님 나라 유업으로 받아라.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교통경찰도 그렇게 하는데 우리는 왜 그렇게 못합니까? 하나님의 사랑은요, 아무것도 아니다가 아니에요. 딱지는 뗍니다. 근데 딱지가 너무 크면 하나님은 그 딱지를 내 아들에게 떼마. 딱지 값은 죽음이었어요. 예수가 대신 딱지를 지불했습니다. 죽음으로. 그리고는 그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다시는 죽음이 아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마. 초동교회 우리 식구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아셨죠? 하나님의 사랑은 분명히 채찍을 주지만 그러나 용서하고 사랑해서 새로운 사람을 만들어줍니다. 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나는 사랑을 주마. 사랑은 생명이고 그 생명은 지금도 생명이고 죽은 뒤에도 생명이고 영원한 생명이다. 이걸 믿느냐? 믿습니까?
그럼 아멘 한번 하세요. 믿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생명 사랑, 용서 사랑, 새롭게 거듭난 사랑. 그 나라를 우리 보고 유업으로 받아라. 그러니까 지금 그 나라를 살아있는 동안에 재밌게 살고 예수님 말씀 듣고 그러면서 영원한 생명도 축복으로 받아라. 현생도 하나님 나라, 영원한 생명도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에서 재밌게 삽시다. 행복하게 삽시다. 진실로 믿으며 삽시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꿈꾸며 하나님 나라 가슴에 안고 그렇게 삽시다. 초동교회 하나님의 가정, 사랑의 가정, 믿음의 가정, 희망의 가정, 초동교회 한국식으로 할게요. 초동교회 만세. 초동교회 아멘. 주님의 축복을 빕니다.